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고 예수님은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가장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이런 예수님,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알고 이렇게 믿고 있는데, 여러분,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이렇게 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신앙생활을 잘했지 이렇게 자랑할 것이 없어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고, 전적인 은혜로 전적으로 무능력한 우리가 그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시작이 죄인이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그래야 우리는 주님 앞에 합당한 태도를 취할 수 있고, 그리고 영원토록 그분을 찬양할 수 있어요. 내가 의인이다 그러면 스스로 난 날 때부터 의인이야 하는 사람은 감사할 게 없습니다. 찬양할 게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나면서부터 소경된, 맹인된, 벙어리가 된, 절름발이가 된, 앉은뱅이가 된 이런 사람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사람들이에요. 나면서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죄의 양상이 어떤 맹인이 되기도 하고 죄 때문에 앉은뱅이가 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멀쩡한 것 같은데, 그러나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든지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필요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셨는데, 근데 계속해서 오늘 이 9장에, 마태복음 9장에 나오는 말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대한 이런 말씀들로, 지난주에는 이제 이 혈루증에서 믿은 대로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런 내용들로 우리가 살펴보았었는데, 이 회당장 야이로, 여기는 관리라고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이 다른 병행 구절에서 회당장 야이로인 줄 알잖아요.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이 직접 와서 그 아이의 몸에 손을 대 주시면 살겠습니다라고 믿음을, 신앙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믿음대로 직접 가서 만져서 고쳐주셨고요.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우리 집까지 안 오셔도 됩니다. 그냥 멀리서 말씀만 하시면 낫게 될 줄 믿습니다 했더니 백부장의 믿음대로 그냥 예수님께서 거기서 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열두의 혈루증 앓던 그 여인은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이 예수님의 가서 옷만 만져도 내가 낫겠다 하는 그 믿음이 있었고, 그래서 그 여인이 그 믿음대로 예수님의 옷을 간신히 가서 이렇게 탁 만졌을 때 그 믿음대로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은 이렇게 보면 야, 백부장은 예수님을 더 잘 믿고 있네. 아니면 또 야이로는 와서 예수님이 직접 만지셔야만 낫는다고 요 정도 믿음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믿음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 믿은 사람들이 뭐 아주 믿음을 크게 아주 잘 믿었다 아니면 좀 적당히 믿었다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비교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죽하면 간질병 들렸던 그 아이의 아버지는 네가 할 수 있거든 좀 고쳐주십시오 하는 그 정도의 믿음이었어요. 이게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애매한 믿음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했더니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우소서. 근데 예수님이 그걸 들으시고 그 아이를 또 고쳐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메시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이 9장의 오늘 본문에 보면 맹인들이 나옵니다. 이 맹인들은 예수님께서 거기서 떠나실 때 이 야이로의 집에서 그 소녀를 달리다쿰 해가지고 그 소녀에 일어나라 해가지고 그 아이를 이렇게 세워서 살려주신 후에 그 사람들이 막 놀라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을 그 표정들 사이로 예수님은 다시 나오셔서 어떤 집으로, 여기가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마태의 집일 것이다, 아니면 가버나움이기 때문에 마태의 집일 것이다, 아니면 예수님의 집일 것이다, 이렇게들 막 예상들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어떤 다른 집으로 가시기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나왔을 때에, 떠나가실 때 나오자마자 누가 기다리고 있었느냐? 예수님 정말 바쁘시죠? 야이로 고치러 갈 때 혈루증 있는 여인이 와서 또 이렇게 이런저런 일들이 있죠. 정말 바쁘게 사역을 하셨는데 그렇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시고 나오기가 무섭게 두 맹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맹인이 뭐라고 불렀냐요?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여러분, 자, 이 맹인들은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이스라엘에 다윗의 자손들이 많았겠습니까? 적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모씨입니다. 모씨 희귀성이지만 모씨 대한민국에 많이 삽니다. 저랑 뭐 친척관계로 따질 수 없이 먼 촌수가 먼 사람들도 많고 많아요. 다윗의 자손이여 그냥 이렇게 불렀다면 다윗의 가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된 자손들이 꽤 있었을 거예요. 이들은 지금 혈통적으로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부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들이 부르고 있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이 부름은 예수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이십니다라는 고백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요, 최소 배운 사람들이에요. <laughs> 이 맹인이고 뭐 글씨도 못 배웠고 뭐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었으면 뭐 그렇겠죠. 그렇겠지만 이들은 복음을 들었고 그리고 아, 오신다 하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구나 라는 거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이요, 예수님께서 그 야이로의 집에서 나와서 어떤 다른 집으로 갈 때까지 계속 쫓아간 거예요. 여러분, 어디 뭐 다른 병에 걸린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가기 쉬웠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맹인이에요. 맹인. 눈이 안 보인다고요. 눈이 안 보이는데 어디 누구 쫓아가는 거 지금 됩니까? 제가 눈을 감고 있으면 숨어보세요 하면 숨으면 제가 전혀 못 찾을걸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을 겁니다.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때 제 참담한 경험이 있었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 어머니가 제가 굉장히 똑똑한 줄 알고 공부 열심히 하라고 자취방을 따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자취방에 들어가는 그 골목이 굉장히 어두웠거든요. 근데 그 자취방에 들어가는 골목을 하도 다니다 보니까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는 눈 감고도 갈 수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눈 감고 가다가 이제 이쪽에서 두 발짝 세 발짝 여기서 돌아서 했다가 벽에다가 얼굴을 탁 부딪히고 빡 부딪히고, 야, 이거 웬만하면 눈 뜨고 살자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큰 교훈을 그때 코가 부딪혀서 아직까지도 납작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교훈을 얻었는데 눈이 안 보이니까요, 그냥 늘 다녔고 몇 걸음 몇 걸음 이렇게 잰 것 같았는데도 그걸 틀리고 못 찾아가겠더라고요. 그런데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어느 정도 거리를 지나서 그 많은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기를 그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가서 그 집까지 쫓아 들어가는 이들의 이 열심, 이게 이들의 믿음이에요. 굉장히 그 쫓아가는 그 길이, 걸음이 쉽지 않았겠지만 이들은 지금 어렵지만 그렇더라도 지금 예수님을 지금 이 지근거리에 있을 때 우리가 좀 끝까지 붙쫓아가지고 예수님께 좀 부탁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기회를 얻지 못할지도 몰라. 그래가지고 그 눈에 안 보이는 사람들이 끝까지 쫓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가신 그 집까지 따라 들어갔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건 그냥 우리 봤을 때는 다른 그냥 야이로의 집에서 나와서 다른 집에 들어갔다 하면 그냥 그런 줄 알겠지만 이 맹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 집에서 저 집까지 그 거리를 쫓아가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쉽지 않은 거를 끝까지 쫓아갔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서부터 아, 얘네들이 제대로 나를 아주 제대로 알아봤구만, 속으로 이미 흐뭇하셨을 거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물어보시죠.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자, 여러분, 이 맹인들은요, 또 예수님께 와가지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그러니까 이 구하는 것도 정말 제대로 정석대로 구했습니다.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힘들게 쫓아왔으니까 좀 눈을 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든지 주님께 구하는 태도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게 주님께 구하는 마땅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면 낫지 못하는 일이 없고 해결되지 않는 그런 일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들을 행하시는 그런 많은 일들 중에 보면 어떤 패턴이 있는데 사람들의 딱한 처지가 있어요. 그걸 예수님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신다든지 긍휼히 여기시잖아요. 반드시 기적이 나타나서 고쳐주시든지 아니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먹여주시든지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반드시 은혜를 입어요. 기적을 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주님께 우리가 구하는 태도는, 아, 주님 제가 40일을 기도했습니다. 좀 이거 아니에요. 그럼 교만한 겁니다. 내가 좀 뭐 했다고 주님 앞에 어떻게 당당하게, 아니에요. 언제나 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주인이 종이 하루 종일 수고했다고 해서 저녁 식탁에 같이 앉으라고 하겠느냐? 옆에서 수종을 들라 해서 주인이 식사를 마친 후에 그 다음에 종이 먹을 것 아니냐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입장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은혜를 입고 뭘 좋은 걸 주셨더니 기고만장해가지고 주여 제가 그때 믿음으로 이렇게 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요. 이러기 쉬운 게 우리의 연약함이고, 그래서 넘어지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주님께 구할 때는 내 어떤 입장이, 내 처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언제나 주님께 긍휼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이 지금 저 별로 안 불쌍해 보이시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저를 계속 불쌍히 여겨 주셔야 저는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자동으로 처지가 불쌍해지는 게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고 우리가 은혜를 입는 거예요. 이 맹인들은 야, 어쩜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너무 잘 배웠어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곧 오실 메시아라는 거를 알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 어떤 자세로 구해야 되는지도 알았어요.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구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쫓아오고 제대로 구한 것만으로도 이미 100점 하고 들어주실 만한데 예수님은 또 물어보시네요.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이미 믿고 쫓아왔잖아요. 그런데 또 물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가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하시는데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들은 이미 마음에 믿고 그대로 행하며 쫓아왔지만, 그렇지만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어보시고 확증을 하시는 겁니다. 이들이 할 줄을 믿느냐 했을 때 그들이 뭐예요? 주여 그리하오이다. 이들의 이 신앙, 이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일을 해 주신 것입니다. 고쳐 주신 거예요. 눈이 팍 얼마나 놀라웠을까요? 그 감격, 평생 잊을 수 없는 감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죠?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예수님 왜 이러실까요? 이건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이 시점에서 예수님이 뭐 하나만 할 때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이 뭐라고 무엇이 하면서 계속 예수님을 훼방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 우리가 이 뒤에 읽은 그들이 나가서 온 땅에 그 소문을 퍼뜨렸다 했는데, 여러분, 이들이 일부러 퍼뜨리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보세요. 제가 만약에 우리 동네에서 유명한 맹인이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맹인이었는데 제가 오늘 갑자기 눈을 떠가지고 이러고, 이 목소리는 혹시 옆집 누구 아니세요? 막 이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뭐야? 눈을 어떻게 떴어요? 당연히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런데 비밀입니다. 뭐 이러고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건 소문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그 맹인들을 아는 사람들은 당연히 물어보고, 그들이 예수님이 눈을 고쳐주고 대신에 입을 봉하였었더라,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들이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엄히 권고하셨느냐? 이 뒤에 보면 얘기가 나오죠. 여기 보면 그들이 나갈 때 32절 볼까요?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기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은 본 적이 없다 하되. 그러니까 이전까지요, 예수님 전에는 이 벙어리를 고친 이런 사례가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뭐 이런 것까지 하셨어? 이런 것까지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그런데 이 놀라니까 바로 지금 뭐죠? 34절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 놀라운 일들을 하면 할수록 바리새인들은 더, 더, 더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진짜 어떻게 믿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따른다 하였지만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이 사람들, 날 때부터인지 뭐 그거는 이제 안 나와 있으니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맹인이었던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제대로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의사에게, 환자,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말씀하셨는데 말씀대로입니다. 자기의 이 죄인인 이 처지, 병든 이 처지, 맹인인 처지를 절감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비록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영의 눈으로 아, 메시아시다, 이분이야 알고 그들의 몸을 던져서, 여러분, 저는 이 맹인들 예수님 쫓아갈 때 가면서 얼마나 많이 부딪히고 넘어지기도 하고, 여러분 이거 넘어지면 너무 아파요. 제가 이렇게 한 줄 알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해서 잠깐 부딪혔는데 정말 주먹으로 누구한테 팍 맞은 것처럼 너무 아팠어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 부딪혔는데 눈이 번쩍 하더라고요. 너무 세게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부딪히는 것도 아픈데 이 맹인들 얼마나 많은 시련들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을 쫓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믿느냐가 이렇게 큰 반응을 만들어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여전히 구세주가 되어 주시고 계십니까? 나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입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혹시 뭐 여전한 문제 가운데 에휴 뭐 하고 포기하고 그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맹인들처럼 주님 앞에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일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평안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제 저도 이제 이 앞으로 이제 내일부터 더 열심히 긍휼히 여겨 달라고 이제 기도하면서 <laughs> 이제 일본에 좀 다녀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계속해서 은혜로 붙잡아 주시는 복된 한 주가 될 줄 믿습니다.